되도록 기동 전류를 줄이는 형태의 기동법은 감전압 기동 쪽이죠. 그러니까 얘랑 비교했을 때 얘를 쓰면 어떤 특성이 있을 거냐, 이렇게 접근을 하셔야 돼요. 그때 감전압 기동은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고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이건 다시 쓰죠. 이거는 감전압 기동에는 총 세 가지가 더 있는데 하나가 Y델타 기동이 있고 또 하나가 기동 보상 기법이 있습니다. 또 하나가 리액터 기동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지금 설정을 했는데 이때 전전압 기동을 사용을 하면은 전동기에 어떤 특성이 있을 것이냐. 일단 전전압 기동을 한다. 자, 여기서 이제 이 개념이 좀 필요해요. 정지된 상태에서 기동된 상태로, 그게 운전하는 상태로, 제동하는 상태로 바뀌는데, 전동기가 돌려면, 여러분 집에 선풍기가 돌려면 플러그가 항상 꽂혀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전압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면 정지된 상태에서 전압은 걸려 있어요. 이 전압은. 기동이 될 때도 전압은 걸려 있는 거고, 돌아가고 운전하고 있을 때도 전압은 걸려 있고, 제동을 시킬 때도 전압은 걸려 있어요. 항상 플러그를 빼고 나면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플러그를 꽂아놓으면 전압은 무조건 걸리는 거니까. 그때 전류는 어떻게 될 거냐? 정지된 상태에선 전류가 안 들어간다는 거죠. 기동이 될 때, 또 운전이 될 때 상태를 이제 봐야 되는데, 운전을 하고 있을 때 들어가는 전류가 정격 전류다라고 설정을 하는 거예요. 정격 전류. 그러면 기동이 될 때는 뭐라고 하느냐? 우리는 여기서 S라고 쓰는데 얘는 단락 전류가 아니라 기동이에요. 스타트. 기동 전류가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러면 전전압 기동을 시키게 되면은 기동 전류 IS라고 하는 것은 정격 전류 IN에 비해서 얼마로 들어가느냐? 4배에서 6배 정도로 설정이 돼서 투입이 되게 돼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흘러가는 운전할 때 전류가 예를 들어 10A면 기동할 때 들어가는 전류는 40에서 60A가 들어간다라는 거죠. 물론 기동이 끝나면 이 전류가 얘로 바뀌게 됩니다.
그거랑 똑같아요. 여러분, 자동차 시동 딱 걸고 정지된 상태에서 부릉부릉부릉 하고 있는 거죠. 그때 엑셀레이터 딱 밟으면 어떻게 돼요? 자동차 앞으로 쭉 갈 거 아니에요. 그때 시동 딱 걸어서 엔진이 둥둥둥둥 하고 있을 때 출발하기까지 엑셀레이터를 밟게 되면은 멈춰 있다가 앞으로 가죠. 그때 자동차 계기판을 보면 RPM 값이 쭉 올라갑니다. 그리고 어느 정상 속도에 올라가게 되면은 RPM이 다시 떨어져요. 이렇게. 그때 그 RPM이 커진다는 얘기는 우리가 이제 RPM 그 키가 왔다 갔다를 많이 하게 되면은 뭐가 많이 소모된다고 해요? 기름이 많이 소모된다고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급발진이나 어떤 이제 속도 변화를 크게 주게 되면은 기름이 많이 드니까 천천히 되도록이면 이제 출발을 하고, 그 다음에 속도 변화도 크게 너무 주지 말고, 이렇게 해야 기름 사용량을 줄일 수 있다고 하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평상시 운전되고 있는 상태인데 만약에 정지된 상태에서 운전하는 상태로 바뀔 때는 얘가 들어가는데 얘의 전류는 평상시 전류의 몇 배, 4배에서 6배만큼 큰 전류가 들어간다. 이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전류가 크다 보니까 이 전동기 자체의 용량이 만약에 요 자체 용량이 예를 들어서 뭐 100짜리였다. 그러면 이게 100짜리라고 했을 때 이 100이라고 하는 건 전압과 전류의 곱인데 전압이 예를 들어 10V고 전류가 10A가 된다면 전류값이 4배에서 6배만큼 증가가 되니까 그만큼 전동기 자체에 공급하는 변압기 용량도 커져야 되겠죠. 그런데 만약 100짜리가 아니라 1000짜리라고 가정해 볼게요. 전압이 10V다 그러면 전류는 몇 암페어가 돼요? 100A가 되는 거죠. 전류가 100A가 되면은 100A가 4배에서 6배가 됐다라고 하게 되면은 당연히 어떻습니까? 400에서 600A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만큼